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가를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시가 내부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격대별로 한번 잘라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시가는 팩토리 스루의 59라는 제품이고요. 가격은 한 1에서 2달러 정도 하는 제가 가진 가장 저렴한 시가입니다. 두 번째 시가는 쿼롬 쉐이드인데요. 이 시가는 한 3달러 정도 하는 것 같아요, 평균. <clears throat> 그래도 나름 여기 핸드메이드라고 라벨에 이제 뭐 써 있고요. 니카라과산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어디 한번 <clears throat> 둘 다 잘라 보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마초. 카마초는 이거 다비도프 산하 브랜드로 그래도 이거는 한 7달러에서 이제 한 10달러 정도 하는 그래도 되게 괜찮은 브랜드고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세 개의 종류의 시가를 한번 분해를 해보고 시가마다 어떤 게 다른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첫 번째로 잘라볼 시가는 팩토리 스루 59인데요. 채워 넣어서 만든다고 하는데 한번 이 시가도 그렇게 생겼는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헤드 부분을 잘라야 하고요. 이렇게 가로로 쭉 자르면 그 래퍼랑 바인더랑 필러랑 죄다 한 방에 잘려가지고 그 내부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좀 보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이렇게 캡 부분을 통째로 이제 잘라내면은 래퍼부터 한 장 한 장 벗겨 보려고 합니다. 래퍼 위치가 여기 시작 부분이 이렇게 있네요. 이제 살살 돌려서 펴주면은 이렇게 래퍼가 한 장 나왔고요. 이거는 왠지 종이 같은데? 펄프? 캡 부분을 종이로, 거의 종이 같은 재질로 이제 해놨네요. 네, 이거 좀 싸구려 시가라 종이로 이렇게 보강을 해놨습니다. 일단 네, 뭐 이거 굳이 뭐 말하면 이거 바인더라고 해야 되나 이걸? 예. 그리고 내부 필러는 완벽한 숏 필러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아예 애초에 이렇게 짧은 분쇄된 이제 담뱃잎을 꾹꾹 가공해서 만든 거고요. 이제 보통 말하는 이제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되게 저렴한 시가들이나 이것처럼 저렴하거나 아니면 이제 가짜 시가들 그런 것들은 보통 이런 걸로 많이 채워진다고 하네요. 살살 분해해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겨 먹었습니다. 네, 일단 이건 옆으로 좀 빼놓고요. 다음 잘라볼 시가는 Quorum Shade 처칠입니다. 이거는 가격이 이것도 3에서 4달러 정도로 되게 저렴한 시가 중에 하나예요. 저렴한 시가인데 이것도 내부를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라벨을 먼저 떼보고요. 이건 그나마 조금 더 외관은 더 그럴싸하게 생겨 먹었습니다. 한번 내부는 어떨지 잘라 보겠습니다. 네, 래퍼 시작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. 네, 이 제품 래퍼는 이렇게 생겨 먹었네요. 네, 확실히 좀 도톰하고 더 느낌이 좋네요. 네, 래퍼를 이제 분해했으니까 이제 여기 바인더가 보이는데요. 바인더도 그럼 한번 분해를 해보겠습니다.
이 내부 시가 잎은 원래 이게 정말 저렴한 시가라서 이렇게 비교되는 잎이 아니라 원래 이런 잎을 씁니다. 좀 고급 시가들도 이 내부에 있는 바인더나 이 필러 같은 경우는 색상이 이렇게 래퍼처럼 예쁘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. 일단 바인더가 한 장 나왔고요. 바인더가 한 장 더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내부 여기 이제 필러 부분들이 이제 보일 것 같은데 살짝 바스러지네요. 네, 이 쿼럼도 숏필러네요. 예. 필러가 내부는 다 이렇게 바스라지는 재질로 돼 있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도 좀 정상적으로 이렇게 래퍼랑 바인더랑 필러가 그래도 이제 정확하게 좀 구분이 돼 있는 시가입니다. 그리고 이 팩토리 같은 경우는 아예 이게 지금 담배 잎이 아니라 그 펄프 같아요. 지금 이게 잘라보면 아예 이 종이 그 특유의 그 섬유질 느낌이 좀 있거든요. 이런 펄프 같은 것도 아예 달려있고, 이거는 네, 이것도 좀 담배 잎보단 이것도 약간 가공을 좀 한 그런 재질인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저렴한 시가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시가를 피우실 거면 이런 저렴한 이런 시가들보다는 그래도 좀 웬만하면 전문 매장에서 좀 급이 있는 시가로 이제 시작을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. 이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시가들, 그런 것들도 다 보통 한 이 정도 수준이에요. 내부 구조나 <clears throat> 담배잎 질 같은 게 이거랑 크게 차이가 안 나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편의점 시가 이런 거는 추천을 안 합니다. 네, 그런 거 펴보시고 그 시가에 실망을 해서 그냥 비싼 돈지랄이다 이렇게 판단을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.
네, 마지막으로 <clears throat> 잘라볼 시간 카마초인데요. 앞서 말했듯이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고 그리고 나름 어느 정도 중간대 가격은 하는 시가입니다. 이런 시가들은 이제 그 long filler를 보통 사용한다고 하는데요. Long filler를 하면은 이런 아까 보셨듯이 이제 그 이런 바인더를 보면은 하나의 담뱃잎으로 이제 만들었잖아요. 이거는 필러까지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한번 잘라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똑같이 헤드를 살짝 잘라주고요. 네, 잘 잘렸습니다. 자, 래퍼의 시작 부분을 잡고 살살 풀어주면요. 래퍼가 한결 그래도 깔끔해 보이죠? 딱 봐도요. 네, Quorum Shade랑 비교해보면 그래도 이렇게 잎맥 같은 게 더 훨씬 좀 덜 들어가고 좋아 보입니다. 자, 이제 안에 바인더가 보이는데요. 바인더도 하나씩 풀어 보겠습니다. 바인더가 하나, 두 장. 네, 바인더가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제 여기 안에 필러인데요. 좀 바스러지는 게 있어도 네, 기본적으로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어져 있는 하나의 이제 시가 잎으로 만들어집니다. 네, 여러 가지 잎이 들어갔는데요. 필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살짝 구겨져서 들어가거든요. 이런 식으로 여러 개 만 거를 이제 이렇게 겹쳐서 놓은 거라 예쁘게 좀 분리가 안 되긴 합니다, 원래. 그래도 얘도 조금 많이 부스러지긴 했네요. 이게 보관이 잘못된 건지. 네, 오늘은 이렇게 시가를 한번 분해를 해봤는데요. 가장 저렴했던 팩토리 스루 같은 경우는 숏 필러에다가 담배 외에 그런 다른 재질도 좀 들어갔었고요. 쿼럼의 경우는 핸드메이드 시가였고 똑같이 숏 필러가 들어가긴 했지만 어쨌든 순수하게 담배잎으로 만들었다는 걸 확인을 한번 했습니다. 네, 이 카마초의 경우는 롱 필러이긴 한데 약간 좀 결과가 좀 실망스럽긴 하네요. 약간 좀 섞여서 만든 건지, 숏 필러와 이 혼합을 해서 만든 건지, 아니면 이 시가 상태가 좀 유난히 안 좋았던 건지 잘 구분이 좀 안 가긴 하는데요. 어쨌든 이렇게 좀 롱 필러가 들어갔다는 거를 일단 확인을 하긴 했습니다. 네, 근데 그렇게 제가 분해하는 그 실력이 좀 딸리는 건지 조금 많이 바스러진 이 부스러기들이 좀 많아 보이긴 하네요. 그래도 바인더랑 다른 래퍼나 컨디션은 다 좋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번에 기회가 있으면 또 다른 종류의 시가들도 한번 잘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.